예, 이제 세종 하차하러 왔는데요. <clears throat> 예전에 여기가 쌍용 제지라는 곳이었는데 엠앤에이를 했는지 지랄 했는지 세종 씨엔비로 바뀌었더라고요. 또 내내 그게 그건데 뭐 사, 사업자명을 바꾼 거겠죠. 여기 보이세요? 파란색 차 앞에 <clears throat> 기사, 마스크 쓴 기사. 저것도 이제 지게차가 빼기 물건 내리기 전에 검수 맡으려고 또 저렇게 기다리고 앉아있는 꼴 좀 보세요. 기다리고 서 있는 꼴 좀 보세요. 이러니 시간이 오래 걸리지. 이게 공장 사람들 편히 다 봐주고 할 거 다 하면서 개 같은 일, 을 중에 을을 기사가 도맡아서 하는 거예요. 왜 하느냐? 앞서 방송을 했었지만은 최소 비용 투자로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평생 이 짓으로 늙어 죽는 거예요. 아무튼 저는 여기서 이거 내리고 세종인데 여기서 바로 저기 아산 가서 대전 우리 집 월평동 이마트 가는 거를 하나 지금 배차를 해놨는데, 이 지랄로 저 차 내리고 다음 내 차를 내릴지 저 하얀 차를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이 지랄로 또 인생을 보내는 거예요. 담배도 피면 안 돼요, 여기는. 예전에 한번 들어왔다가 뭐 슬리퍼 신으면 안 되고 뭐 한다고, 야 다음부터 오라고 해도 안 와. 그렇게 하고 이제 간적 그 내려주고 간 적이 있는데 또 담배 피는 거예요 지금. 왜? 다음부터 또 여기 안 들어오려고. 음. 에휴, 요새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. 군바리들도 옛날 군바리들 같지 않고 공돌이들도 옛날 공돌이들 같지 않아요. 그만큼 인권이 중시된 건 맞고, 공돌이들도 그렇고 심지어 군바리들도 그렇고 인권 보장 다 해주고 다 사생활 보호 다 해주는데 이 화물바닥만 개 아웃소싱이라 지하기 나름이요. 그런 게 없어, 보장 시스템이. 그래 제가 그 말씀 드린 거예요. 이거 화물 하려면 싸움도 존나 잘해야 되고 대가리도 존나 잘 써야 되고 지가 알아서 챙겨야 돼 다. 없어 그런 시스템이. 그러니까 대부분 저렇게 나이 든 기사들은 온갖 노예짓 다 하면서 기다리라면 기다리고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, 배차 돼갖고 상차하러 시-, 물건 실으러 갔는데 취소됐다 그러면 또 돌아오고, 잘해야 돈 만원 이만원 회차 비용 받고 돌아오고, 그 지랄 하는 곳이에요. 저 같으면 그렇게 안 하지. 난리 피우지 가서.
이걸 빨리 내려야 또 점심시간 전에 또 아산을 쳐들어가 갖고 물티슈를 싣고 대전 이마트를 갈 텐데 참. 그래도 다행히 두 개씩 내리네. 저 지게발이 짧으면요, 팔레트를 양쪽으로 싣잖아. 하나씩밖에 못 내려. 근데 지게발이 길으면 한 번에 두 개씩 막 꼽아. 지게발이 길으네. 그래도. 이거 내리고 잽싸게 아산 가서 물티슈 싣고 대전 이마트에 내리고 오늘 일 끝이에요. 그러면 두 시 안에 무조건 두 탕이 다 끝나요. 그러면 구만 원에 요거 열세 개. 오늘 매출 이십이만 원. 기름값 빼면 열아홉 개 남는 거예요. 빠이빠이!